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 버튼을 누르시면 문화상품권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낭장 Let's get it.
와! 정답! 아니야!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해볼 방송은 바로 누가 더 무식한가.
누가 누가 멍청한가.
무슨 이 새끼가 저희보다 조금 더 똑똑해서 얘는 이제 출제자, 사회자로 오늘 공대생, 그리고 저희 두 명이 오늘 배틀을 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 저희가 그래서 룰이 어떻게 되냐.
갑니다. 1번 문제는 굉장히 쉬운 이제 대한민국 역사 문제입니다.
아, 역사 또 제가 존나게 잘하죠.
자, 대한민국의 2대 대통령 이름은?
작비!
작비!
이승만 대통령님.
오! 정답인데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개새끼야! 그러면 대한민국의 지금부터 갑니다. 지금부터 갑니다. 진짜 문제가 갑니다. 대한민국의 19대 대통령 이름은?
19대요?
작비!
작비!
문재인 대통령님.
정답!
와! <laughs> 나이스!
아, 지금 19대입니까?
지금 19대 대통령이시구나.
네, 아 바로 맞춰버렸죠?
이게 바로 찍기신입니다. 그러니까 찍어먹기를 못하신 겁니다.
찍는 것도 실력입니다, 지민님.
일단 일로 오시고요. 대가리 마련 새끼야.
맞으시죠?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지구, 아 잠시만.
제가 야스오 잘하거든요. 제가 야이언스로서 제 야스오 Q를 존나게 잘 맞춰.
뭐라는 거야, 비용신 다가리 새끼. 빨리 문제.
자, 잠시만. 태양계가 뭔지는 아시죠?
저요.
알죠? 태양계 알죠?
그래, 태양계는 아시죠?
치세요. 아닙니까?
태양계에 행성이 8가지가 있는데 8개 행성 이름.
8개나 있어?
지미!
지미!
수, 금, 지화, 목, 토성.
수! 아, 아깝다!
작비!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지미! 아!
수, 성, 지화, 목, 토성! 아, 이거 아닌데?
잠시만.
아하.
천왕성!
수성, 금성, 지구, 화성까지 맞거든요?
지구 맞습니까?
아, 뭐라고 했다? 수성, 금성, 화성, 천왕성?
아니. 그러면은 태양계의 맨 바깥에 있는 행성 이름이 뭘까요?
작비! 태양!
땡!
태양이 제일 멀리 있잖아.
자, 수, 금, 지화, 목, 토, 지미!
지미! 토성?
뭐지?
땡!
작비!
작비.
달!
땡.
토성! 토성!
땡!
방금 토성이라 했잖아.
나 토성 했잖아. 뒤질래 너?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작비!
작비!
수성!
땡! 수성이 제일 가까이 있어요.
지미, 지구는 아니잖아.
지구야! 작비!
블랙홀은 아닌가?
블랙!
말하지
한 대씩만 그냥 맞자! 맞자!
초성으로 좀 힌트 주십시오.
아, 자, 해로 시작합니다.
작비!
작비!
햇님! 이런 씨!
해왕성!
해왕!
와! 야, 이 비용신 대가리 새끼야. 공부해라.
자, 탄수화물은 킬로칼로리에요. 단백질도 4킬로칼로리에요. 그러면 지방은 몇 킬로칼로리일까요?
지방은
작비!
작비!
100kg.
아니, 킬로칼로리 몇 킬로칼로리일까요?
저걸 어떻게 알아?
12kcal.
아, 땡!
아깝습니까?
오!
네.
아깝습니까?
10kcal.
땡!
11kcal!
땡!
아이씨!
9kcal.
정답!
의자 부서졌어.
그냥 무너졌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의자!
꺼지세요. 가서 하세요. 자,
자, 그 다음 문제 수학 문제 갑니다.
네, 수학 문제 갑시다.
루트 9 더하기 루트 4는?
아, 나 루트가 뭔지 몰라.
루트 9 더하기 루트 4.
네, 루트 9 더하기 루트 4 찍어보세요.
아이, 지미 5.
지미. 정답!
와, 뭐야?
빡대가리
이 새끼.
야!
닥치세요.
작비가 너무 멍청하다. 이거 확실히 확정 났다.
아, 저는 예체능이어서 몰라요.
루트를 몰라. 어떻게 루트를 모르죠? 빡대가리 새끼입니다.
루트를 안 배웠어요.
닥치세요. 네가 배웠는데 잔 거예요.
잔 거예요.
네.
중학교 때 나와요. 중학교 2학년인가 3학년 때 루트. 한국의 수도는 어디죠?
작비!
작비?
서울.
서울 맞죠? 그러면은 조선의 수도는?
아, 소름 돋아. 아, 이거는 쉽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경주 아닙니까? 맞습니까?
어, 맞는 것 같아.
맞습니까?
아, 맞아!
맞습니까?
와, 진짜 멍청하다. 자,
아, 봤어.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진짜.
예.
대학교에도 이름이 있습니다.
작비!
조선의 수도는?
고려.
고구려는 나라 이름이고 조선의 수도는?
아, 야, 나 알아!
서강대랑 굉장히 경쟁하는 학교예요.
작비 연세대!
끝났고 수고했고요. 지미 성균관.
지미. 성균관은 그거 공부하는 대학교 같은 거 이름이.
에라이. 작비!
작비.
고려대!
아니, 서성땡.
와!
정답.
한성대?
아니야. 와!
남한산성 있고.
아! 지미!
지미.
한양!
한양.
역시 대가리 새끼야. 공부하세요. 싹 다 꺼지세요. 자, 이제.
나 진짜 답답해서 여기 못 있겠다.
네, 여러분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더 똑똑한 걸로.
왜 한양이죠? 왜 한양이었지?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